텅. 하... 이거 <laughs> 진짜 그 미르편 삼 장 시절의 그 부유대륙인 것 같아요. 음. 일단은 얘 뽑고 얘 뽑아서 최대한 모으세요. 딜러들 최대한 모으고, 음. 일단 최대한 모으세요. 후후후후. 최대한 천사마를 빠르게 잡고, 음, 최대한 딜러들 뽑고, 이것도 지면은 뭐 그냥 미쳐버릴 것 같아요. 자, 여기서 타이밍 봐서 달타냥 뽑고 똥 해주고, 자, 여기서 타이밍 봤을 때 미리, 미리, 어, 살몽이 좀 없애고 초데미지 미리 데미지를 입어서 빵, 아이고 빵 한 번 더 빼. 아, 벌써 달타냥 죽었다고? 일단 계속 해봅시다. 음. 아직, 아직은 뭐 괜찮기 때문에. 두 번째 패시브 나오고요. 이거는 최대한 빠르게 불칸보어 잡아야 돼요. 불칸보어 세 마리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부유대륙 노답 스테이지예요. 여기 노답 버전. 자, 여기서 최대한 느리게 한 번 더 걸어주고 다시 느리게 해주고, 아, 제발. 아, 어, 한 마리 죽고 다시. 어, 지금 마지막, 어, 마지막 불칸보 나오고요. 저거 빨리 잡아야 돼. 빨리 피라도 빼야 돼, 이거. 오십 퍼센트 달고요.
매, 아니, 지렁이 오형제는 없앤 건 좋은데 얘네, 얘네가 문제라니까. 얘네가 문제야. 불칸보어. 어, 한 마리 잡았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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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여기서만 잘하자. 여기서만 잡아. 제발, 제발. 여기서, 여기서 끝내야 돼. 여기서. 아, 달타는 죽었어. 제발, 여기서. 여기서 끝내야 돼. 아, 지렁이 오형제 아직도 안 죽었어? 아, 제발. 하느님, 부처님, 제발. 아! 아직, 아직, 아직 저에게 마린이 남아있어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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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제, 어, 제발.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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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깨야 된다, 깨야 된다. 야, 이거 깨야 된다, 깨야 된다. 야, 진짜 이, 야, 야, 이게 답이었어, 이게 답이었어. 어, 아, 어디서, 이씨. 됐어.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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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침착해, 침착해. 아, 씨. 몇 번이나 도전한 거야, 나 이거. <laughs> 열 번 이상 넘게 했네, 씨. 아, 진짜, 씨. 갖가지 방법으로 해봤다, 진짜. 야, 이, 이 불칸보어를 이 식으로 잡았네, 씨. 아, 진짜. 이게 뭐냐. 아. 초데미지 빵이야. 빵. 왕. 괜찮아. 하, 스타. 아, 스타 개복쯤이야. 뭐, 괜찮아요. 아, 근데 계속 안 되는데? 빨리 끝내야 되는데. 아, 진짜. 마지막까지 방심할 수 없어.
달타냥 나오고 나와야 끝나야 돼. 야, 이걸 여기, 여기서 또 밀리면 진짜 나 또 이 불칸보 또 잡아야 된다고. 진짜 어이없다. 제발. 달타냥 나오고 쓸어버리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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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버텨 버텨. 또? 또, 또, 또. 아, 대체 몇 번. 아, 진짜, 씨. 살뭉이가. 아니, 씨. 다 된 밥에, 아이, 재 뿌리지 마라, 진짜. 가만 안 둔다. 내 경로가 진짜 화, 화를 부른다, 진짜. 진짜 마지막까지 이러지 말자. 어디서, 씨, 마린 성님을 공격하려고. 살뭉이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진짜. 끝없이 나오고 있네, 씨. 야야야야야. 살뭉이 잡고. 이 자식이 죽어. 아, 진짜 제발. 또 상대하고 싶지 않단 말이다. 제발 여기서 끝내야 된다. 여기서 끝내야 된다. 아, 끝났어. 드디어 끝났어. 아, 드디어 됐어. 됐어, 드디어. 와, 아, 여기 아, 악몽이야. 이엑스 플레이, 아, 다음으로 여, 여기가 진짜 그, 어, 악몽이다, 진짜. 아, 악몽이야, 여기.
안드로메다 진짜 멘붕, 멘붕이다. 여기 일 페이지 사용 그감이야. 여기 다섯 마리 됐어. 보물 안 떠도 돼. 깬 것만으로도 충분해. 아, 쉣. 블랙홀 이엑스 레어 우슈레 출격수 열 마리까지. 여기 이것도 이, 일단 첫 도전인데, 음, 일단 안드로메다급, 어, 난이도 예상되고요. 일단은 양 콤보 느리게, 양 콤보 느리게서, 어, 일단은 최대한 느리게, 어, 적용했습니다. 어, 빡센 녀석이 올 거라서, 음, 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 이거, 이거 약간 힘들 거, 어, 시-, 장기전 예상되는데 일단 해봐야죠. 일단은 최대한 상대해 주시고 애들 모아서, 어, 어, 엘, 에리몽 나오네요. 아, 그리고 여기 출격수 너무 많이 뽑으면 안 되니까 좀 줄여서 어디서 여기서 홈, 예! 한번 걸어주시고 일단은 강실 좀 줄입시다. 어, 강실 줄이고, 어, 한 마리 정도, 한 마리 정도만 유지시키고 혹시 모르니까 얘 뽑자. <laughs> 음, 음. 됐어. 얘 하나 뽑고 나온다. 아, 나온다. 그가 온다. 아, 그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이 자식이! 이거 머신이야. 이 자식이.
아우. 으! 으! 머신. 아이! 도움 안 되는. 할 수 있을까? 오케이. 한 마리 맞고, 아니, 아니, 두 마리 맞고, 한 마리만, 한 마리만. 좋아서 세 마리 맞고. 좋았어. 느리게, 작- 느리게 작전 아주 좋다. 와, 이거, 이거 첫 턴 만에 깨는 건가? 한 번에? 한 번에 깨는 거야? 좋아. 어, 막았어, 막았어. 남은 건 저 조합밥들. 이백육십육 초만 버티면 돼. 머신 두 개 있어. 오케이. 뽕. 됐어. 됐어. 이- 이걸로 끝이야. 어디서 머신 버텨. 멍청하긴. 혹시 모르니까 머신 뽑아. 멍청하긴. 다이타냥. 빡하나. 한 번에 깨겠어. 와, 이건 안드로메다보다 더 쉬운데? 끝. 어, 나름 나쁘지 않았어. 평범한 걸 주지. 오케이. 이제 빅뱅? 아, 드디어 여기 있구나. 아, 진짜 통조림을 날리면서 템까지 사면서, 아, 진짜 왜. <laughs> 아, 어쨌든 어, 여기 보물 모으고 빅뱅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